일단 들어가자. 들어갈 수 있을라나 이거?
아, 저, 저 앞에 있는데.
이 반대쪽에서만 안 쏘면 반대쪽에서 우리 쏠 것 같진 않거든.
어, 여기 있다. 돌 쪽에.
어, 일단, 일단 붙, 붙어야 돼.
삼백오십오 돌.
아, 거기 있을 건 아는데 여기까지 올라올 수 있나?
승진아,
야, 우리 승진이 쪽으로 붙, 같이 붙어줘야 돼.
여기 끝. 여기 끝. 바로 사망.
어, 뭘까? 위에 있다, 바로 위에. 갈 길이 또 태산이네, 씨.
자기장, 씨. 쉐시네, 쉐.
쏠 수가 없네, 이거. 앞에 있으려나? 니가 간 거, 이거 우리가 간 거 아니지?
응.
앞에 뛰었거든? 삼백 방향. 위로 올라갈 수 있으면 올라가면 좋은데.
이 새끼 던질 게 병신이네.
삼 번 핑 올라간다.
똥망이구만.
이 왼쪽 조심해, 유나.
응.
승진아, 오른쪽 돌.
걔 바, 바사. 제가 봤단 얘기거든? 가자, 가자.
다른 애를 보고 빠진 거 같은 가다가.
아유, 씨. 지금 소리 나는 애를 잡아야 돼.
아, 여기 집에, 밑에 집에도 있어.
어, 얘, 어, 지- 걔네도 상관없는데, 얘네 왜 아, 밖에서 이러고 있는 거야?
야, 집에 세 명.
빨리 와.
세 명. 야, 엔더블유 쪽으로 돈다.
삼 번 핑 쪽으로 간다. 삼 번 핑으로 가. 세 명.
어, 우리 일단 들어가자.
저 세 명하고 싸워야 될 것 같은데?
저 돌. 봤지?
어, 봤어. 봤는데, 자리를 우리가 잡.
와, 씨, 밑에도 있네. 여기도 있고.
아, 쟤는 크게 도네.
유나 뛰어!
하나 기절.
유나 뛰어!
나 피 늦었어.
나 못 뛰어.
아, 총알 없어, 씨!
저런.
내 앞에 돌. 솔직히 너 거기서 보일 텐데. 안 보이나? 하... 폭 없어? 살린다. 폭! 오케이. 야, 오른쪽 소리 났다? 오른쪽 발소리 났어. 왼쪽으로 던지지. 언덕이라.
나무 뒤에 둘.
오른쪽에 발소리 났었어. 어, 금방에.
위치 진짜 안 좋은데.
씨.
갈 데가 없어. <laughs>
위로 가야겠다.
치킨 먹여줘. 여기 있다.
오메.
전방에, 전방에 있었어. 왼쪽에 있다. 왼쪽. 어, 이백팔십오 방향 쪽에 있었어. 그래. 더 좋다.
한 명이
세 팀, 세 팀 남은 것 같은데?
자기장 끝에 라인 돌 옆 오른쪽.
저 죽여버려.
내려갔어.
서클 아, 서클이야 승진아 너.
아, 알아.
끝났다. 어?
오, 세 명.
삼 대 일인가? 삼 대 일 감성인데?
것 같아.
살리는 건가?
간다.
저기 하나.
왼쪽으로 뛸 것 같은데.
저 돌 쪽에.
왼쪽으로 뛸 것 같은데.
저쪽에 둘.
응.
어이,
셋.
세 명. 아, 같은 팀이네.
씨, 삼 대 일이네.
다 기절시켜버려.
씨, 십팔.
폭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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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측폭.
씨.
예측폭밖에 없다, 이거 진짜.
각 존나 벌려서 들어올 거야.
저격 버려, 저격 버려.
왔다, 앞에. 왼쪽.
나무 다 까보고 있는 것 같은데.
왼쪽, 왼쪽.
십팔 안 보여. 아유, 씨.
끝났어.
삼 대 일? 맞네.